오늘 육이오 칠십사 주년을 맞이해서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와 한국교회가 칠십사 년 전 이 땅 가운데 흘려진 피와 눈물의 역사를 기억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의 힘을 모으게 하심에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대한민국 그 어느 때보다 위기에 처한 이때 오늘 이 자리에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을 폭포수같이 부어주시옵소서. 한국교회의 연합된 기도의 힘을 통해서 이 나라가 처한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일찍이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구별하셨습니다. 역사의 고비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체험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구한말의 백성이 우매하여 갈 길을 알지 못할 때에 이승만 대통령의 기독교 입국론과 자유민주주의를 선물로 주셨고, 공산주의 사탄의 세력이 이 땅을 치저 성취하였지만은 국군장병의 희생과 연해군의 희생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속에서 이 땅의 자유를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백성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가르쳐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부터 말단 공무원에 이르기까지 나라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과 지혜를 주시고 이 땅의 공의가 회복되고 갈라진 국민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 북녘 땅에도 복음의 빛이 비치게 하시고 주체사상의 우상이 무너지게 하시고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국교회가 성령의 횃불이 되어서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고 세상의 등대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회개하고 각성하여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교회를 파괴하고 복음을 왜곡하는 모든 잘못된 사상과 이념으로부터 교회를 지키는 그리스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앞길을 평탄케 하는 시대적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순서마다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 귀한 목사님들에게 성령의 갑절로 부어주시고 이 행사를 준비하고 헌신봉사하는 모든 권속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나라와 민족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창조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보좌편에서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가 되시며 우리를 저주와 불의 추악에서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 우리에게 대속한 척을 베풀어 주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는 예수님, 지금 이 자리에 갈보리 십자가의 보혈로 임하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시옵소서. 이 시간 각 사람 머리 머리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의 피가 뿌려질지어다. 예수의 피가 각 사람의 혈관 속에 흐를지어다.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머리 어깨로 등으로 가슴으로 임할지어다. 오늘 예배 가운데 저주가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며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리고 성령의 권능으로 살리는 역사 일어날지어다. 삼천리 금수강산에 예수의 피가 뿌려질지어다. 민족의 혈관인 백두대간 백두에서 한라까지 예수의 피가 흐를지어다. 성령 바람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둠이 떠나가고 모든 우상 사슬이 물러가며 이단 사설이 제거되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대통령에게 하늘의 권세와 능력이 임할지어다. 우리 대통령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늘 권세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경기도 도정을 이끌어 가시는 도지사님에게 크고 비밀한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우리 경기도는 우리 대한민국의 서울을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 북지역은 이 나라 이 민족의 허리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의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옵시고 하늘의 권세와 능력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육이오 상기 경기도연합 기도회 가운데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운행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유만석 목사님 강사님에게 입술의 권세와 능력이 임할지어다. 말씀이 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경기도연합회를 이끌어가시는 회장님과 임원들에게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의 모든 교회와 한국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우리 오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을 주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원장님 권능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한국교회가 오직 예수로 성령으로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하늘의 문이 열려지고 하늘로부터 성령의 불이 떨어질지어다. 오늘 이 기도에 참석한 주의 백성들에게 하늘 권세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가는 곳마다 또 서는 곳마다 어둠을 물리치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서를 맡으신 모든 주의 종들과 모든 분들에게 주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시고 시종일관을 성령 하나님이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비싸고 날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이 나라를 사랑하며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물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나님께 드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회가 있는 데마다 심는 자마다 심고 거두는 법칙을 통하여 이 땅에서도 물질에 공고함 당하지 않게 하시고 영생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